이 생각을 도둑질을 해가는 마귀는 뭘 뺏어가냐? 오늘 내 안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 평강과 기쁨과 하나님의 뜻을 뺏어가요. 하나님을. 그래서 뭐냐면 예수가 다스리고 통치하는 이 나라를 보지 못하게 하고 보여지는 현상만 보라, 보게 해. 그래서 뭐냐면 사람만 보게. 그게 뭐냐면 나에게 잘못된 사람이 미운 거야. 내 마음에 안 든 사람이 미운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하니까 이미 내가 뭐냐? 마귀한테 당하고 있는 거야. 악한 영 마귀 다 뺏기는 거야. 왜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임하면 우리 안에는 사랑밖에 없는 줄 믿습니까?
아멘.
우리 안에는 평강밖에 없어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기쁨밖에 없어요. 근데 기쁨 속에 뭐가 들어왔어요? 다른 것이 들어왔어요. 뭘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가 보이니까 아니라 뭐가요? 마음이 둔해지니까 세상 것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말이에요. 아멘? 마음이 둔해지니까 온갖 세상 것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다시 읽어요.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자, 읽어요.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벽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자, 봐요. 자, 염려가 딱 들어오면 마음이 뭐해진다요? 둔해진다요. 그러니까 염려란 것은 어떤 생각이 내 안에 주어서 뭐하게 만드냐? 마음을 나눠버리게 하는 게 염려예요. 네? 그래서 염려란 말은 헬라로 메림나오예요. 마음을 나누다, 마음을 분리시키다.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한 마음이랬잖아요. 하나가 된 이 마음을 나눠버려. 나눠버리니까 뭐가 걱정태산이고 불안태산이고, 이게 뭐냐면 내 마음을 딱 지배하고 마음에 치고 들어온 거예요. 마음에 치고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 마음이 둔해지니까 주님이 보여 안 보여? 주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 염려만 딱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염려가 마음을 둔해지게 하는 최고의 적이 된다. 최고의 적이에요. 근데 이 염려는 뭘로 통해 들어오냐? 생각을 통해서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오거든 그 생각이 육적인 생각이면 육신적인, 인간적인 생각, 인본주의 생각, 예? 이 생각이라면 예수님은 잘라버리라고 했어요. 그, 그 생각을 받아서, 생각을 받아 키워가면 그 생각이 나를 지배하는 거죠. 그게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 예? 마르틴 루터가 한 말인데, 내 머리로 새가 지나가는 것을 막을 길은 없어요. 새가 지나가는데 어떻게 막을 수 있어요? 막을 게 없는데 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터서 이놈이 집을 짓는 것은 막아야 된다.
그러니까 생각 수만, 우리의, 우리의 삶 속에 오만 가지, 수만 가지 생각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 생각이 얼마나 많은지 오만 가지라 해요. 예? 수만 가지 생각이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생각이 머물지 않도록, 그 생각이 내, 내, 내 마음을 지배하지 않도록, 그 생각이 역사하지 않도록, 그 생각에 내가 빨려가면 안 된다 해요. 그 생각이 왔거든 예수 이름으로 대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왔거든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끊는 거야. 악한 자 마귀야, 내가 절대 나한테 속지 않아. 이 거짓된 거로 오는 이 어둠의 권세야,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다 떠나갔죠. 그리고 이것을 끊어버려요. 끊어버릴 때 우리는 이 생각과 싸움에서 자유하고 승리하고 이겨나가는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보세요. 예수님이 주인이면, 예수님이 주인이면 그분 앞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분이 뭐냐? 전능자잖아요. 이분이 창조주잖아요. 이분이 모든 걸 다 가지고 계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을 초점 맞추면 그분의 기쁨과 평강이 모든 염려를 다 삼켜버려요. 왜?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죽여셔야 내가 죽는 거지, 네가 나를 건다고 나는 절대 죽, 죽는 자가 아니야. 나는 절대 넘어진 자가 아니야. 너 보기에 내가 지금 다 뺏기고 다 손해보는 것 같지? 이분이 나를 일으켜 세우면 돼. 그래서 우리는 뭐냐? 오뚝이다 해요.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니까 우리가 바닥에서 다시 벌떡 일어나는 존재가 된다 해요. 우리가 넘어질더라도 벌떡 일어나는 존재가 되냐? 예수를 주는 믿는 이 믿음이, 이 믿음이 나를 살리고 나를 일으켜 세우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제가 계속 강조한 게 뭐예요? 무엇과 함께 역사한다? 믿음과 함께 역사한다. 하나님은 믿음과 함께 일하는 거예요.